여러분, 여러분들은 다이어트 도시락 드시면서 아쉬웠던 점이 어떤 거예요? <gasps> 벌써 다 먹었어? 음, 한 숟가락 더 남았네? 왜 안 드세요? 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도시락을 어떤 걸 먹을까 고민하다가 유튜버들과 헬스 트레이너들이 추천한다는 베러댄라이프 마싯밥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기 시작하려고요. 유튜버들과 헬스 트레이너들이 베러댄라이프 마싯밥 다이어트 도시락을 추천하는 이유는 삼 대 필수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으면서도 단백질은 세 배가 높아진 프리미엄급 도시락이에요. 게다가 칼로리는 삼백오십 칼로리밖에 안 나와요. 다이어트를 하지만 아침에 든든하게 먹고 그 다음에 점심은 뭐 과일이나 계란 같은 거 먹어주고 저녁에는 그냥 평상시에 먹는 걸로 먹으면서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 같은 주부님들은 아침밥 진짜 고민되지 않으세요? 애매하잖아요. 든든하게 챙겨주긴 해야겠어. 아이들은 성장기니까. 근데 남편은 든든하게 챙겨줄 수가 없잖아요. 든든하게 먹으면 점심 때 못 먹는다고 아침을 먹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남편님도 아침을 거르고 나가시거든요. 그런데 단백질이 세 배나 높아진 프리미엄급으로 다이어트 도시락을 챙겨주면 너무 간편할 것 같은 거예요. 이 포장을 벗겨서 어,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오 분이에요. 그래서 이젠 아침도 베러댄라이프 마싯밥 다이어트 도시락을 챙겨주려고요. 너무 편할 것 같고 너무 좋아요. 일단 먹어볼게요. 훈제오리와 곤약 곤드레 나물밥, 닭가슴살과 곤약 곤드레 나물밥, 소고기와 곤약 곤드레 나물밥, 돼지안심과 치킨카레 볶음밥. 베러댄라이프 마싯밥 다이어트 도시락은 이렇게 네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 저는 돼지안심과 치킨카레 볶음밥 먹어볼게요. 비닐을 제거하고 전자레인지에 오 분만 돌리면 돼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랑 아침에 식사 거르시는 남편분들께 정말 추천해요. 자, 이렇게 됐어요. 제가 먹어볼게요. 음, 위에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밑에까지 다 고기였어요, 이쪽은. 음, 맛있어요, 진짜. 딱 카레 볶음밥이에요. 음, 카레는 브랜드 카레 먹으면 약간 달잖아요. 근데 이건 안 달아요. 안 달고 후추 맛이 강하지 않고 맵지 않은, 음, 진짜 건강한 맛이 나요. 건강한 맛 아시죠, 여러분? 건강한 맛. 조미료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은.
돼지고기가 쫄깃쫄깃해요. 이 퍽퍽함이나 그런 누린내가 하나도 안 나고 쫄깃쫄깃해. 다이어트 도시락 그 특유의 그 날림이 있거든요. 밥이 약간 날림밥이 있는데 이거는 되게 맛있어요. 폭신해요, 밥이. 지름 맛이랑 약간 다른 폭신한 맛. 너무 푸짐하다, 그죠? 저는 다이어트 도시락 많이 먹어봤거든요. 구성이나 맛이 음, 너무 최고예요. 음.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이어트 도시락 드시면서 아쉬웠던 점이 어떤 거예요? 저는 다이어트 도시락 먹으면 항상 고기양이 부족한 거, 그리고 벌써 다 먹었네 하는 아쉬움이 항상 남았었거든요. 그런데 베러댄라이프 마싯밥 다이어트 도시락은 고기양이 엄청나요. 고기양이 놀랄 정도로 진짜로 고기양이 엄청나고 아직도 남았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직도 남았어. 우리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벌써 다 먹었어? 음, 한 숟가락 더 남았네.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어요. 왜 안 드세요? 단백질량이 세 배나 높아진 프리미엄급 다이어트 도시락이에요. 맛있게 고기 많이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자고요. 진짜 추천해요. 베러댄라이프 마싯밥 다이어트 도시락 강추! 제가 다이어트 성공한 모습 기대되지 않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